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한국 국방부의 발표때문에 발칵 뒤집어진 일본의 현상황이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현재 일본이 한국의 발표로 인해 예기치 않은 소동이 일어나 크게 당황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다름이 아니라 북한이 쏜 미사일 때문인데요. 바로 일본 배타적 경제수역에 떨어졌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북은 잠수함 에스엘비엠 추정체를 발사했는데 이것에 대한 정보가 한국과 달랐습니다. 한국은 북한에서 한 발을 발사했다, 일본은 두 발을 발사했다고 나온 것입니다. 이렇게 발표가 다르게 나오자 양국은 긴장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지소미아 때문인데요. 양국의 정보가 다르니 서로 취합해서 정보를 보완해야 하고 이것이 지소미아의 본래 취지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에서 지소미아 종료를 선언했고 양국은 수출 규제로 인해 심각한 갈등 상황인 것입니다. 따라서 지소미아 기간이 남았어도 정보 공유가 매우 어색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둘 중에 누가 하나 틀릴 경우가 문제입니다. 한국이 틀리면 한국대로, 일본이 틀리면 일본대로 각자 외교적 실패라고 크게 비난을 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중요 안보 사안이므로 우선 한국은 북한 미사일 공동 정보 공유를 요청했습니다. 양국은 지소미아 종료가 되었지만 어쩔 수 없이 서로 정보는 공유 요청이 오고 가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이 이에 답을 하지 않고 있다가 추후 스가 관방장관이 미사일이 한 발이었다고 정정했습니다. 결국 한국의 미사일 정보 파악이 맞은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은 두 개인데 한국은 한 개로 발표되어 한국이 나머지 미사일 한 개를 못 찾은 게 아니냐는 소란이 일었습니다만 정반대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지소미아 정보 교환 시에도 일본보다는 한국에서의 정보를 제대로 준 경우가 많았습니다. 일본 국민들은 일본 영공을 넘어 태평양까지 갔던 북한발 미사일 경험도 있기 때문에 공포감이 큽니다. 일부 일본 네티즌들은 정보가 역전된 것이냐라고 하면서 한국과 멀어지니 북한이 미사일을 더 쏜다고 했고, 한국이 제안한 수출 규제와 지소미아를 동시에 푸는 방안도 생각해봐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했습니다. 지소미아 종료에 대한 아쉬움과 더불어 일대 혼란이 가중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베 총리는 이러한 점을 의식해 김정은 위원장을 계속해서 만나자고 하고 있으나 북한은 거절하고 있습니다. 일부 언론은 북한은 한국과 미국의 경고 메시지를 보내면서도 미사일은 일본 앞바다에 떨어뜨린다며 황당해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일본 당국은 미국 상업위성까지 동원해 이 문제를 벗어나려 하는 등 지소미아 탈한국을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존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전파력이 육 배 증가한 변이 바이러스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항체가 나왔다. 치료제로 개발 시 변이된 바이러스를 무력화시키는 능력이 기존 바이러스 억제 효과보다 십 배 높아 단기간에 체내 바이러스를 사멸시킬 것으로 기대된다. 팔 일 셀트리온에 따르면 현재 이 회사가 개발 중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 항체는 최근 질병관리본부 중화능 평가시험에서 지 육백십사 변이 바이러스의 디 육백십사 대비 십 배 이상의 효과를 나타냈다.
시험에 사용된 지 육백십사 변이 바이러스는 국내 이태원 클럽 감염자에게서 처음 발견된 것이다. 실제 지난 일 물결 이월 코로나 십구 국내 유행 초기에 발견된 바이러스의 유전형은 스노우비가 대부분이었으나 최근 G클럽이 주로 나타나고 있다. G그룹은 국내에서도 지속 발견되고 있다. 이태원 클럽, 대전 방문 판매, 광주 광륵사 관련 확진자들이 대표적인 사례다. 더구나 코로나 십구 환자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미국과 유럽에서도 칠십 퍼센트 이상 발견되는 주요 유전형으로 꼽힌다. 육 개월 새 달라진 코로나 십구 변이로 전파력 육 배 늘어나. 이지그룹 바이러스는 최근 해외 연구 결과에서 전파력이 최대 육 배 강한 것으로 나타났다. 변이가 일어나 더 많은 사람을 감염시킬 수 있는 형태로 바뀐 것이다. 다만 병원성은 기존 바이러스와 유사해 증상 경중 변화에 영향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G그룹 바이러스의 전파력이 높아진 원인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입자 표면에 돌기처럼 솟아있는 스파이크 단백질 내 밀도가 전보다 높아진 것으로 설명된다. 스파이크 단백질은 인체세포의 수용체와 결합해 세포 안으로 침투하는데 이전 바이러스는 이 부위 밀도가 낮아 수용체 결합 능력이 다소 떨어졌다. 실제 G그룹 바이러스는 스파이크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 중 육백십사 번 아미노산이 아스파르트산에서 글라이신으로 변이된 것으로 나타났다. 이를 디 육백십사에서 지 육백십사로 변이됐다고 한다. 이 변이로 인해 세포 수용체와의 결합 능력이 향상된 것이다. 이 연구를 진행한 미국 듀크대와 로스앨러모스 국립연구소 연구진은 영국 코로나 십구 입원 환자 구백구십구 명 대상 분석 결과에서 변종 바이러스의 전파력이 기존 대비 삼 물결 육 배까지 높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다만 변이가 일어났다고 해서 기존 항체가 쓸모없지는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 다른 논문에서는 기존 바이러스의 중화 항체가 변이 바이러스에 일정 수준 대응한다는 결과도 나왔다. 얼마만큼의 항체로 어느 정도의 바이러스를 억제할 수 있을지 추가 연구 결과가 필요하지만 일단 기존 항체들로도 일정 수준의 억제는 가능하다는 의미다. 지 육백십사 변이 바이러스의 효과 십 배, 대유행 시 치료 빨라. 현재 전 세계에서는 백십오 개 회사가 화학합성의약품, 바이오의약품 등 다양한 방식으로 코로나 십구 치료제를 개발하는 중이다. 이중 셀트리온과 동일한 항체 치료 신약 개발 회사는 오십여 곳에 달한다. 이러한 코로나 십구 중화 항체는 회복 환자의 면역세포인 B셀의 유전정보를 활용해 실험실에서 제작한다. 중화 항체는 바이러스를 무력화할 수 있을 정도로 가장 공격력이 센 항체다.
회복 환자마다 조금씩 유전정보의 차이가 있고 종류도 많아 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들의 항체가 제각기 다른 특성을 띈다. 실제 미국의 연구개발 기업인 리제네론은 지 육백십사 변이 바이러스를 대상으로 개발 중인 중화 항체를 평가했다. 그 결과 기존 유형의 바이러스와 유사한 수준의 바이러스 사멸 효과가 나타났다. 셀트리온의 중화 항체는 유독 지 육백십사 변이 바이러스의 강한 특성을 보였다. 셀트리온의 중화 항체는 질병관리본부에 의뢰해 진행한 세포실험에서 디 육백십사 바이러스 대상 확인된 중화 능력보다 지 육백십사 변이 바이러스 대상 일 대 십 배의 효과를 입증했다. 이는 다른 항체와 비교했을 때 적은 용량으로도 효과적인 치료가 가능하다는 뜻이다. 실제 치료제로 개발했을 때 지 육백십사 변이체 감염 환자를 대상으로 바이러스 무력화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치료기간을 단축할 수도 있다. 권기성 셀트리온 연구개발본부장은 현재 이 코로나 십구 중화 항체를 이용한 동물 실험을 진행하고 칠월 중 임상시험에 돌입할 예정이라며 연내 임상 완료를 목표로 대량 생산이 용이한 코로나 십구 항체 치료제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다고 말했다. 암세포만 끝까지 추적해 잡아먹는 항암 면역 치료법 나왔다. 국내의 연구진이 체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암세포만 잡아먹도록 하는 새로운 항암 치료법을 개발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 키스트 테라그노시스 연구단 김인산양 유수 박사팀은 다양한 암의 종류의 표적 신호물질을 붙여 체내 면역세포를 효과적으로 활성화시킬 수 있는 나노입자 개발에 성공했다고 칠 일 밝혔다. 이번 연구 결과는 기초과학 및 공학 분야 국제학술지 사이언스 어드밴시즈에 실렸다. 지금까지는 암 치료법으로 외과수술과 화학항암요법, 방사선요법 등이 사용되어 왔다. 최근 들어 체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암세포를 제거하는 면역항암제가 주목받으면서 암치료 전략의 트렌드가 빠르게 변하고 있다. 면역항암제는 기존 암치료법들에 비해 부작용이 적다고는 하지만 암세포는 면역세포를 피하거나 숨기는 회피 능력을 갖고 있어서 일부 암 환자에게만 효과가 있다는 한계가 있다. 연구팀은 체내 세포에서 방출하는 나노 크기 입자인 엑소좀, 이 다른 세포의 단백질을 전달할 수 있다는 점을 이용했다. 이 나노 입자는 암세포에만 선택적으로 결합되면서 암세포라는 것을 알려주는 표적 신호를 보내게 되고 이 표적 신호 때문에 노출된 암세포는 면역세포를 회피해 숨지 못해 결국 제거된다.
연구팀에 따르면 이번 치료법은 일부 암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유방암, 대장암, 림프종 등 다양한 암에서 뛰어난 항암 면역을 일으켜 암을 제거하는 것으로 확인됐다. 또 기존 면역 항암제를 함께 투여할 경우 암에 대한 기억 면역을 유도해 암의 재발까지 막을 수 있다는 것도 확인됐다. 김인산 키스트 박사는 이번 연구 결과는 체내 면역세포에 대한 암세포의 신호 강화를 유도함으로써 기존 항암 면역 치료법이 갖고 있는 한계를 극복할 수 있게 해줄 것이라고 말했다. 틱톡, 인도여 호주 홍콩서 퇴출 수순. 중국 쇼트클립 틱톡, 틱탁, 이 인도에 이어 호주, 미국, 홍콩 등에서 퇴출 수순을 밟고 있다. 화웨이에 이어 중국 소셜미디어 앱에 대한 안보 우려가 커지면서다. 칠 일 중국 언론 두뉴스에 따르면 홍콩 지역의 애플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이미 틱톡 앱이 삭제됐다. 앞서 틱톡을 운영하는 바이트댄스 측은 홍콩 퇴출설이 나오자 홍콩 사용자들에게 지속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지만 결국 퇴출을 면치 못했다. 칠 일 이미 홍콩 지역 앱스토어에서 틱탁이란 단어로 검색을 하면 전혀 다른 노래방 앱과 유튜브 등 유사 앱이 뜬다고 이 언론은 지적했다. 동시에 미국과 호주에서도 틱톡 사용 금지를 고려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다. 로이터에 따르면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틱톡을 포함한 중국 소셜미디어 앱 금지를 검토하고 있다고 발언했다. 미국 측은 개인정보 유출과 국가안보에 위협이 된다는 입장이다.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미국 폭스뉴스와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 사안에 대해 공표하기 전에 언급하고 싶지 않지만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있는 사안이라며 금지를 추진하고 있다고 시인했다. 호주도 이날 틱톡 금지를 위한 조사에 착수한다고 밝혔다. 중국 환치왕이 인용한 호주 언론에 따르면 한 호주 연방 의원은 틱톡이 사용자의 데이터를 미국 서버에 저장한다는 점을 우려해 상원에서 틱톡에 대한 조사 추진을 계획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 의원에 따르면 틱톡은 중국이 사용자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한 수단으로 인식되고 있다. 이 의원의 요구에 따라 현재 여러 호주 국회의원이 틱톡 사용 금지를 추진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 같은 홍콩과 호주, 미국의 조치는 인도에서 국가 안보를 이유로 틱톡을 포함한 쉰아홉 개의 중국 앱 사용을 금지시킨 데 이어 나온 것이다. 특히 미국과 인도에서의 퇴출이 틱톡에 미칠 영향은 매우 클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통계에 따르면 미국 애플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상위 백 위권 앱 중 이십오 개가 중국 앱이다. 주로 소셜미디어 혹은 쇼핑 앱이다. 코로나 십구 기간 이 앱의 사용자 수와 매출 역시 큰 폭으로 상승했던 것으로 나타났다.
틱톡은 이천십육 년 미국 시장에 진입한 이래 급속 성장해 이미 유튜브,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등 미국 본토 애플리케이션을 뛰어넘을 인기 앱으로 성장했다. 올해 사월 말 기준 글로벌 애플 및 구글 앱스토어 누적 다운로드 수는 이십억 회를 넘어선다. 이 중 미국 사용자의 다운로드 수는 일억 육천오백만 회로 미국 전체 인구 수의 오십 퍼센트에 이른다. 국가 기준으론 세계 삼 위다. 미국 사용자의 평균 앱 사용 횟수는 팔 차례로 한 번 사용 시 오 분가량 이용한다는 통계도 있다. 틱톡은 이천십팔 년 기준 미국 시장에서만 팔천육백오십만 달러, 약 천삼십오억 사천만 원의 매출을 기록한 것으로 알려졌다. 전체 매출의 약 오분의 일에 달해 미국 시장의 금지가 틱톡에 미칠 영향 역시 적지 않을 것이란 예상이다. 인도 시장에서 영향력도 매우 크다. 틱톡은 인도에서 일억 이천만 명의 활성 사용자를 보유했으며 리서치 회사 센서타워에 따르면 지난해 한 해 동안 인도에서 틱톡 다운로드 수량은 페이스북을 뛰어넘어 육억 천백만 회에 이르렀다.